안녕하십니까, 이정우 교수입니다. 에베소 오 장 십오 절 말씀 가지고 자기 삶을 지혜하라 두 번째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. 에베소 오 장 십오 절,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. 헬라어를 가지고 자세히 설명에 들어가 있습니다. βλέπετε οὖν ἀκριβῶς. βλέπετε라는 이 본문은 현재 명령법입니다. 보다는 뜻인데 지속적으로 보라, 반복적으로 보라, 습관적으로 보라, 습관적으로 보는 것을 그 생활의 표준으로, 그 행위의 표준으로 삼고 살아라 하는 말씀이 βλέπετε입니다. 근데 보는데 ἀκριβῶς, 자세히 계속해서 보라는 말씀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사람들은 보통 이런 말을 합니다. 내가 몇십 년 살아왔고 어제도 살고 오늘도 살고 계속 살아보니까 계속해서 자세히 볼 것 별로 없더라. 이렇게 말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는 인생을 실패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우리가 아무리 인생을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, 사십 년을 살았다고 해도 어제도 살고 오늘도 내일 비슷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은 자세하게 너가 살아가는 것을 계속해서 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이 말씀대로 여러분 꼭 순종하기만 하면은 분명히 여러분 살아가는데, 아, 보면, 아, 이거 수정해야 되겠네. 이거는 잘못됐는데 반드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그때 수정해서 인생을 살아간다면 인생을 실수하지 아니하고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복받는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. 자, 그런데 그럼 어떻게 자세히 계속해서 보여야 되느냐면 그 다음엔 πῶς περιπατεῖτε라는 말씀을 하고, πῶς περιπατεῖτε는 how you, 너희가 어떻게 걸어가는가를 자세하게 계속해서 보라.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너희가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자세하게 계속해서 보라. 그러면 걸어가는 거, 행동하는 걸 하나의 말로 하면은 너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자세하게 계속해서 보라라는 말씀입니다. 자, 이 말씀대로 만약에 살아간다고 하면은 그 사람은 실수할 확률이 없습니다. 한 발 한 발 내디뎌도 정확하게 한 발 한 발 내디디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변의 친구들 가운데서 기회가 왔는데 자기 삶을 어떻게 걸어가는가를 자세하게 보지 아니하고 시간을 흘려보내가지고 인생을 완전히 망쳐버린, 끝내버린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.
나는 이 본문을 보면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내 친구 가운데 삼 학년 졸업반에 있을 때 바로 내 옆에 있는 친구가 하나 있었어. 이 친구는 중학교를 거의 일, 이, 삼, 사, 그 당시에 고를 들어오려면 지방에서는 중학교 일, 이, 삼, 사가 되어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학교인데 고를 들어왔어요. 그런데 삼 학년 내가 가만히 쳐다보니까 이 친구는 내가 볼 때는 문과반이니까 연세대, 고려대, 상대는 걸어서 갈 정도야. 그런데 이 친구가 고를 들어올 때 딱 학교에 그룹이 있어요. 그 그룹에 이 학년 선배가 딱 교문 앞에 앉아있어요. 매치. 이 친구가 몸이 좋고 하니까 야, 이리 와. 그래 와서 너 그룹에 들어와. 그 그룹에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 그 들어간 거예요. 결국 어떻게 된지 요 바로 이 본문이야. 자기가 일, 이, 삼 년 동안에 그래도 중학교에서 그런 우수한 성적을 가지고 들어서면은 자세히 자기 걸어가는 길을 보았더라면 아, 이건 안 된다고 끊어 나와야지. 계속해서 졸업반까지 계속 그 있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떻게 된 줄 압니까? 졸업을 한 달 놔두고 오에 있는 그룹하고 어느 있는 학교 그룹하고 패싸움이 붙었어. 이 친구는 몸을 좀 쓰니까 제법 앞 삼 학년이 와는 앞장을 섰겠지. 그런데 그때 우리 교장 선생님이 한 달을 졸업을 놔두고 우리 반에 두 명이 퇴학을 당했어. 이 친구가 퇴학당했어. 그때서 자기를 자기가 걸어온 거를 쳐다보니까 후회가 막심한 거야. 그때는 수정이 불가능해. 퇴학당해버리고 방법이 없어. 선택이 어떻게 선택. 고향에 가서 자기 뒷산에 올라서 목매 죽어버렸어. 나는 지금도 생각, 이 본문을 생각하면은 왜 그때 그 친구가 자기가 걸어가는 것이 이게 잘못됐다 수정을 했어야지. 왜 내가 이야기하느냐면은 그때 그때 자기가 걸어가는 것이 정말로 바람직하게 옳게 바르게 걸어간 거를 자세하게 볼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수정하면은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는 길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실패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. 오늘 말씀을 듣는 청취자 여러분, 지금, 지금이라도 자신이 걸어가는 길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가고 있는지 자세하게 계속해서 보기만 하면 수정할 수 있다면, 그러면 얼마든지 내일의 희망을 찾을 수 있어. 그래서 오늘 내가 이렇게 힘주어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또한 관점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두 가지야. μὴ ὡς ἀσοφοῖ, 지혜 없는 자같이 자기가 걸어가는가를 자세히 계속해서 보라. 그럼 수정이 가능한 거예요. 그런데, 그런데 수정하지 아니고 그대로 지혜 없는 자같이 방향도 없이 아무런 목적도 없이 그대로 걸어가기만 하면 결국에 그 사람의 인생길은 망하는 길이야. 실패의 길이야.
너무 많이 봤다 이 말이에요. 근데 두 번째는 알 호스 소포이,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자기가 걸어가는가를 자세하게 계속해서 보라. 그렇게 하면 그 친구는 반드시 성공할 수 있어요. 반드시 성공할 수 있어요. 방송을 듣는 청취자 여러분, 지금이라도 자신이 어떻게 걸어가는가를 자세히 계속해서 보기를 바랍니다. 어떻게 내가 행동하는가를 자세히 계속해서 보기를 바랍니다. 어떻게 내가 생각하는가를 자세하게 계속해서 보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반드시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수정하면은 미래가 보입니다. 그러나 수정하지 않는 그 상태에서 그대로 가면은 그 가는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. 실패의 길입니다. 이거를 꼭 아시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청취자 여러분들 가운데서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생각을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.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청취자들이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자신의 걸어가는 길을, 자신이 행동하는 것을 자세히 살펴서 수정할 부분은 수정하고, 그렇게 해서 남은 인생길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인정받고 복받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